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첫 번째 한 가지는 눈 동자를 굴리는 방법. 예, 우리가 암만 눈동자가 한 군데 고정되어 있는 거 아니죠. 가만히 얼굴은 가만 둔 채로 눈을 일로 돌리, 오른쪽으로 돌릴 수도 있고 왼쪽으로 돌릴 수도 있고 위로 할 수도 있고 밑으로 볼 수도 있어요. 이게 눈동자가 이렇게 돌아가죠. 이 돌아가는 게 전부 근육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근육으로, 눈 안에 있는 근육으로. 예. 눈동자를 이걸 운동을 하는 거예요. 운동, 이게 책을 많이 본다든지, 그 다음에 안경 돋보기 끼고 하면 나 밑으로 이리 보고 있으니까 위로 보는 눈 위에 있는 근육이 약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위로 보는 게 힘들어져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눈 운동할 때 그래요. 위를, 얼굴은 가만히 둔 채로 눈동자를 위로 최대로 쳐다봅니다. 최대로. 최대로 뜨고 최대로 위로 쳐다봐요. 한참 쳐다보면 눈에 앞에 통증이 나타나요. 딱 쳐다보세요. 통증이 딱 나타납니다. 예. 1분 넘기기가 어려워요. 그 통증이 어디서 오는 통증인가 하면 눈 알을 위로 당기는, 위로 굴려서 당기는 근육에 힘 받기 때문에 그 근육에 통증이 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눈의 시야가 나이가 들면 점점 좁아지는 이유가 그 근육이 약화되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잘 당기지 못해요. 예. 그 다음에 옆으로도 빨리빨리 옆으로 잘 안 가는 겁니다. 예. 옆으로 충분히 돌리고 오른쪽으로 충분히 돌리는데도 별로 시각이 별로 많이 안 가요. 예. 그러니까 눈이 앞으로 이렇게 약간 나와 있는 이유는 눈 동자를 굴리면 어디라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야를 오른쪽으로 최대로 돌리고 왼쪽으로 최대로 돌리고 한참씩 기다립니다. 눈이 아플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 다음에 우로 돌리다 한참 기다립니다. 밑으로 돌리다 한참 기다립니다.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X자를 대각선으로 쳐다보고 한참 기다립니다. 반대쪽으로 내려다보고 한참 기다립니다. 이걸 8가지 방향으로 움직이면 하루에 몇 분씩 운동을 하면 눈 운동이 되기 시작해요. 예, 그러면 눈을 굴리기 좋아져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운동. 두 번째 운동은 뭔가 하면 원근 운동이에요. 원근.
먼 데는 잘 보이는데 가까운 거 안 보이는 게 무슨 눈이에요?
근시.
예?
근시.
원시. 원시. 멀리는 보이는 게, 예, 원시.
아, 멀리 보이는 게 원시.
예. 멀리는 보이는데 가까운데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원시예요. 이게 노안이라고 하죠. 노안이 되면 멀리는 보이는데 가까운 데가 안 보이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항상 멀리 보는 데만 관심이 있고 <laughs> 가까이는 잘 안 보였어요. 예. 지난번에 얘기했죠. 가까운 데 보려고 하면 이게 눈 렌즈를 움직이는 근육이, 렌즈가 여기 있는데 여기 근육이 이렇게 있어요. 예. 이 근육이 이렇게 밀어주고 이렇게 밀어주면 여기 렌즈가 어떻게 돼요? 볼록해지겠죠? 예, 볼록해집니다. 이러면 상을 가깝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가깝게 봐지는데, 우리가 일로 당기는 거는 잘 되는데, 당기는 건 잘 되는데 이완시키는 게 잘 안 돼요. 이완시키는 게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요 근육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막혀가지고 이 운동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 이래 되면 여기 뭐 반대네, 반대. 이게 이렇게 벌리주면 요게 좁아져요. 여기 좁아지면 멀리는 잘 보이는데 가까울 때 하려고 하면 이거를 밀어서 볼록하게 해야 돼요. 볼록하게 해야 되는데 가깝게 미는 게 잘 안 돼. 당기는 건 잘 되는데. 예, 요게 원시예요. 노안. 예. 그래서 우리는 돋보기를 찾는 거죠. 이 돋보기를 끼고 있으면 이게 운동 안 해도 안경이 거리를 맞춰줬어요. 안경이 거리를 맞춰주기 때문에 운동을 더 안 해요. 그래서 돋보기 끼면 낄수록 눈은 더 나빠지는 거죠. 예. 돋보기를 끼가지고 이걸 맞춰가지고 보려고 하지 말고 내 눈의 힘으로 본다는 얘기는 이 근육 운동으로 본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야 점점 밝아지는 겁니다. 예. 안경 빨리 벗을수록 유익합니다. <laughs> 예. 안경 얼마든지 벗어내밀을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요게 운동을 하면 이 근육이 원활해지면 이게 렌즈가 늘어났다 좁았다 마음대로 돼요. 마음대로 돼요. 그러면 멀리도 잘 보이고 가까이도 잘 보이고, 그러면 원시가 없어지는 겁니다. 예.
순전히 요 근육 문제예요. 예, 요 근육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막혔다. 예, 혈관이 막혔어. 눈을 좋게 하려고 하면 뭘 해야 이 혈관이 청소될까요? 예, 그거 먹지 말고 시금치 삶아 먹지 말고 그 다음에 레몬즙을 충분히 먹고 녹즙을 충분히 먹어서 이 안에 혈관에 있는 혈관을 청소 깨끗하게 하고 건강한 피가 딱 가서 간 뒤에 그 다음에 근육 운동을 하면 이 근육이 튼튼해져요. 근육이 튼튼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가까운 것도 쉽게 잘 보이고 멀리 것도 잘 보이고. 예. 혈관 청소를 하고 난 다음에 가깝게 멀리 운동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자기 엄지손가락을 딱 들어요. 여기서 거리가 30cm. 예, 딱 들고 이걸 한참 들여다봅니다. 한참. 한참 들여다보다가 여기 세밀하게 잘 보이면 그때 얼러치고 저 멀리 저 소나무 끝에 있는 거 자세히 봅니다. 뭐가 있는지. 자세히 봐요. 그럼 그 초점을 맞춰가지고 눈이 점점 조절해가지고 이제 렌즈를 쭉 당겨가지고 멀리 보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그 한참 잘 보이면 그때 탁 이걸 올려가지고 손가락 끝을 보는 겁니다. 그럼 처음에는 깜깜해 잘 안 보이다가 점점 점점 잘 보여요. 그 말은 이제 렌즈가 이제 밀어가지고 점점 렌즈를 볼록하게 해서 이걸 이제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렌즈를 넓혔다 좁혔다 넓혔다 좁혔다 운동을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요?
볼 수 있죠.
예, 근육이 좋아져요. 근데 이제 보이는 겁니다. 여기 봤다가 그다음 밀어봐도 금방 잘 보이는 거죠. 이제 시원하게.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운동이 된 거예요. 예, 그러면 가깝게 멀리 원시, 근시 치료가 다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난시도 치료가 됩니다. 혈관 청소만 되면 난시는 치료돼요. 예. 그 다음에 한 개가 또 남았어요. 세 번째 운동. 하나 뭔가 하면, 예, 밝은 데 있다가 갑자기 어두운 데 가면 어때요?
까매요. 안 보여요.
깜깜해 안 보여요. 이유가 뭔가 하면 조절이 잘 안 돼서 그래요. 명암 조절이 안 돼요. 이 눈에 까만 동자 속에 작은 거 하나 보이죠? 자세히 보면요.
새까맣고.
예, 잠깐만 하나 보이죠? 까만 동자 속에 작은 구멍이 하나 보입니다. 이게 빛이 들어가는 통로예요. 예, 그거를 항상 굵게 가늘게 조절합니다. 이렇게.
예. 통로를. 여러분 카메라 샷터를 조절하죠. 예. 예. 이걸 맞춰가지고 뭐 2.0 맞춰다가 2.5 맞췄다가 맞추잖아요. 그게 빛을 조절하는 거예요. 예. 어두운 데서는 많이 열어가지고 빛을 많이 들어오게 하고, 밝은 데서는 구멍을 작게 해가지고 빛은 작게 들어오고 이래야 돼요. 그래야 안에 상이 잘 보이는 거죠. 예. 근데 이 빛 조절하는 굵기를 구멍을 크게 했다 작게 했다 하는 이게 전부 근육으로 하는 겁니다. 근육이 말을 잘 안 들으니까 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예, 밝은 데 갔다가 밝은 데 이제 한참 보고 있으면 동공이 어때요? 잔뜩 쪼그라들어 구멍을 작게 만들어 놨어요. 그때 갑자기 어두운 데 딱 들어오냐. 이게 빨리 확 늘어나야 되는데 근육이 약해가 빨리 안 늘어나고 천천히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한참 있으면 처음에 어둡다가 한참 있으면 어때요? 점점 밝아지죠. 이게 그때 가서야 이제 늘어난 거예요. 그 늘어나는 시간이 한참 걸려요. 그죠? 천천히 늘어나요. 왜냐하면 이게 눈의 근육이 늙었어요. 근육이 늙은 이유는 뭐였습니까? 눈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막혔습니다. 예. 그걸 이제 이거 혈관 청소를 그 근육에 혈관 청소를 한 다음에 바로 그 위치는 어디 있는가 하면은 렌즈요 바로 앞에 붙어 있어요. 예. 앞에 요 구멍이 있어요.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근육으로 딱 막고 있습니다. 빛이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요. 예. 밝은 데 가면 요 구멍을 작게 해서 요렇게 빛이 들어가게 하고, 어두운 데 가면 이 양으로 들어가게 하고, 이래서 빛의 양이 달라지는 겁니다. 근데 이걸 구멍을 크게 했다가 좁았다 크게 했다 잡았다 이게 이 근육이 잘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예. 그게 잘 안 움직이는 게 명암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밤눈이 어둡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밤눈이 어둡다. 예. 바로 이 문제가 혈관 막힌 문제였다는 거죠. 그리고 그거 운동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저 밝은 데, 아주 밝은 데를 봅니다. 아주 밝은 데를 햇빛을 바로 보면 안 되고 햇빛이 반짝 비치는데 밝은 데를 한참 보고 있어요. 유리를 통과하는 거 말고 그냥 바깥에 가서 한참 보고 있어요. 예, 그럼 처음에 잘 안 보이다 잘 보이죠. 그럴 때 얼른 눈을 앞에 막아요.
예. 그럼 깜깜해지죠? 예. 깜깜해진 상태에서 또 손바닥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예. 그 다음에 손바닥을 확 치면 어때요? 밝은 게 확 들어오죠? 그러면 이 렌즈 구멍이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하겠죠? 이게 운동하는 겁니다. 예. 이거 운동을 하면 6개월 안 가서 여러분 안경 벗어버립니다. 안경 끼면 멋있어요? <laughs> 예. 멋을 위해서 안경 끼거든 도수 하나도 없는 거 그냥.
힘들어요.
예?
안경 끼기 이게 힘들답니다.
그럼요. 안경 끼고 있으면 보통 힘드는 게 아니고 귀찮고, 겨울에 안개가 서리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냥 깜깜해가지고.
잘 닦아야지.
예. 닦아고 끼면 또 하얗게 되고, 또 하얗게 되고. 제가 그래서 하도 답답해서 그냥, 예. 강의하는데 뭐, 이거 봐요. 이거 벌써 이게 3개 들고 뭐, 이 지금 정신인데 여기다 안경까지 하나 들면 지금 일이 안 돼, 일이 안 돼. 그래서 벗어내버리겠어요. 예. 2012년 전엔 제가 안경 안 끼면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이게 노트북 하나도 안 보여요. 글씨가 안 보여요. 일이 안 돼요. 예, 이거 아까 책 보고 제가 이걸 썼는데 지금도 조금 어둡긴 하지만 이제 이 어두운 장소에 책을 보면서 이걸 다 읽고 쓸 수 있어요.
이게 있는가 봐. 피아노에 이렇게 있는 거지. 그 이래 양이어서 써야지.
네. 눈이 확 좋아졌습니다.
없는데요? 없어요, 없어요.
제가 나이가 눈 좋아질 나이는 아니죠. 근데 눈 좋아졌어요. 예. 여러분 다 안경 벗어내버릴 수 있습니다. 예. 혈관 청소가 돼가지고 눈 근육이 좋아졌다면 다리 근육도 좋아질까요?
네.
예. 피가 충분하고 다리